안녕하십니까. 맑은 농장입니다. 오늘은 신품종 포도묘목 육묘 이야기입니다. 어, 지난 삼월에 신품종 포도묘목 십여 종을 삽목을 해둔 어, 육묘하우스이고요. 어, 오늘은 오늘 칠월 오일입니다. 칠월 오일인데 이 차, 올해 들어서 이 차 어, 적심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삼월경에 삽목을 한 뒤에 지난 오월 말 또는 유월 초경에 어, 정확하게 이제 일치, 어, 날짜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 에, 적심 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에, 적심 작업은 연간 이, 이 묘목이라 하더라도 어, 육, 육 내지 칠 회 아니면은 칠, 팔 회 정도 적심 작업을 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적심 작업을 적당히 해줘야 포도 묘목이 어, 심기 좋도록 적당한 크기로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차 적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육묘장에 들렀습니다. 어, 이 순은, 어, 적심 작업, 지난 적심 작업을 여기서 하고 새로 이렇게 순이 돋고, 어, 돋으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게, 요게. 요게 이제 지금 이런 나무, 이런 묘목은 많이, 어, 시, 순이 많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심을 할 필요가 없지만은 이렇게 웃자라고 있는 이런 것들은 적심 작업을 해줘야지 됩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번에 적심 작업을 여기 했습니다. 여기, 여기 했는데 벌써 이렇게 새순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작업을 연간 육 내지 칠 회 정도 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맑은 농장의 삽목묘 적심 작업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 하우스에는 미화희, 낭만홍안, 퀸리나, 그리고, 어, 루비로망 등 십여 종의 포도 묘목을 육묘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 그런데 이, 그 제가 요 분양을 목적으로 삽목을 해뒀고요. 근데 퀸리나는 이미 이제 분양이 끝이 나서 더 이상 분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미화희 낭만홍화는 아직 분양 중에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 미리 예약을 하신다면은 우선 배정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품종들 이제 문의를 많이 해 오십니다. 문의해 오시는 분들에게는 나머지 품종들은 무료로 나누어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때는 뭐 원하는 만큼 다 드릴 수는 없고 한 주 내지 두 주 품종에 따라서 그렇게 배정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품종에 대해서, 어, 한두 주씩 재미삼아 가꾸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맑은 농장 포도 삽목묘 적심 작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잘 안 들리.
그 정도 작은 건 놔둬도 돼. 어, 밑에 잘라. 너무 길어. 그렇지.